안녕하세요. 그동안 오프라인을 통해 제한적으로만 여러분을 만날 수 있었는데요. 드디어 온라인을 통해서 영어식 사고훈련을 위해 여러분을 만나뵙게 되었네요. 바로 강의에 들어가기 앞서서 여러분들이 영어 공부할 때 가장 답답해하는 부분이 뭔지, 그리고 제가 영어식 사고훈련 시간을 통해서 어떤 부분을 도와드릴 수 있는지 먼저 소개를 하고 시작을 할게요. 자, 여러분은요, 영어 공부할 때 뭐가 제일 답답하세요? 문법? 단어? 듣기? 회화? 사실 다 어렵죠? 물론 다 어려운 게 사실이지만 제가 오프라인에서 학생들 만나면서 영어할 때 제일 답답한 점이 뭔지 물어보면 대체로 이런 대답들이 많이 나와요. 머릿속에 하고 싶은 말들이 내 마음만큼 빨리빨리 바로바로 나오지 않는다는 거, 또는요, 영어 해야 되는 순간만 되면 머릿속이 하얘진다는 거, 또는요, 어떤 분들은 이걸 어순이나 문법이 정리가 안 됐다고 이렇게 고민을 표현하시기도 하고요. 또는요, 어떤 경우에는 이러이러한 어순으로 이제 문장을 만들면 될 것 같은데 막상 단어를 몰라서 해결이 안 되는 경우도 있고요. 자, 사실 방금 이 고민들 중에 이렇게 이 영역에 해당되는 부분들은요, 사실은 결국 문장을 어떻게 자유자재로 만드느냐, 어순과 관련된 고민이고요. 어떤 경우에는 이러이러한 어순으로 문장을 만들면 될 것 같은데 막상 단어를 몰라서 해결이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결국 영어라는 게 문장 만드는 방법 알고 알맞은 단어를 적재적소에 집어넣을 줄 아는 게 영어할 줄 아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영어식 사고훈련 어순편에서는요, 문장을 자유자재로 만들어 쓰는 방법, 그리고 하고 싶은 말을 바로바로 영어로 만들어 쓰는 방법을 함께 공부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단어 고민은요, 영어식 사고훈련 단어편에서 함께 공부합니다. 단어 공부에 영어식 사고훈련이 들어가는 이유는 단어가 단순히 외워서 해결될 것이 아니기 때문이거든요. 이 부분은 단어편에서 좀 더 얘기하기로 하고요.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영어식 사고훈련 어순편 시작하겠습니다. 자, 사실 그런데 제가 여러분과 처음 만나는 상황이다 보니 여러분의 현재 영어 상태를 제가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시작하는 시점에서 제가 간단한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제가 오프라인 강의에서 이 말을 하면 학생들이 순간적으로 확 얼어버리거든요. 하지만 온라인 강의에서는 제가 테스트한다고 해도 뭐 긴장이 되거나 그러시지는 않으시죠. 뭐 어차피 안 보는 사이인데. 자, 사실 오프라인 강의에서도 뭐 제가 실제로 시험을 본다든지 해서 여러분들을 괴롭히지는 않아요. 저는 그렇게 막 시험을 본다든지 누구 한 명을 지목해가지고 시키는 거 이런 걸 굉장히 싫어해서 절대로 그러진 않아요. 하지만 제가 테스트라고 하면요. 그냥 앉아서 다 같이 이 문장을 한번 고민해보는 정도니까 온라인에서 저를 만나시는 분들도 큰 부담 없이 다음 문장을 한번 생각해보세요. 나는 어제 네가 책상 서랍 안에 숨긴 사과를 먹었어. 허걱 <laughs> 하는 생각이 드시죠? 저 문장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한번 고민해 보시겠어요? 네, 예, I ate apple that. 뭐 이런 대답들이 여기저기서 막 들려오네요. 사실 이 정도까지 대답을 하셔도 괜찮으시고요. 못하셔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 제가 관심이 있는 부분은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여러분들이 제대로 하시느냐 안 하시느냐 이보다는 조금 전에 여러분들 머릿속에서 일어난 현상에 조금 관심이 있어요. 여러분 머릿속에서 일어난 현상을 잠깐 같이 살펴보면요. 이런 반응이 일어나지 않았어요? 제가 좀 전에 나는 네가 책상 서랍 안에 숨긴 사과를 먹었어 이랬더니 바로 딱 떠오르는 순간이 숨긴? 그게 영어로 뭐더라? 아니면 책상 서랍? 이게 뭐지? 이게 한 1초 정도 궁금하셨을 거예요. 그리고 이걸 한 1초 정도 고민했는데 답이 떠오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생각을 했는데 잘 안 나오시는 분들, 일단은 모르겠으니까 아까 또 뭐라고 했지? 나, 어제, 먹었다, 뭐 사과 이런 단어들이 막 떠오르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에라 모르겠다. 일단 요거부터 하고 보자. I ate. 여기부터 시작을 하셨죠. 공감하지 않으세요? 제가 학생들한테 얘기하면 상당히 많은 분들이 좀 전에 머릿속에 일어났던 현상에 대해서 공감을 하시는데요. 사실 이게 굉장히 당연한 현상이에요. 왜냐하면은 우리 뇌의 본능적인 작용 때문이에요. 우리 뇌가 본능적으로 궁금한 것을 잘 못 참거든요. 그래서 궁금한 부분이 있으면 거기에 찰싹 달라붙어가지고 이게 뭐지? 이게 해결될 때까지 그것만 생각하고자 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평소에 우리가 영어로 얘기를 할 때 보통 모르는 표현이 나오면요, 대부분의 분들이 이 부분을 어떻게 생각하지? 하고 고민하시면서 그냥 가만히 입을 다물고 계세요. 이렇게 되면요, 말하는 사람은 궁금한 표현이 해결될 때까지 아무 말도 안 하시고, 듣는 사람은 또 듣는 사람대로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으니까 이 사람의 머릿속을 들여다볼 수 있죠. 그래서 따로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하지만 만약에 I ate the apple 여기까지 일단 고민을 하다가 여기까지만 말을 하시면, 여기까지만 말문을 여시게만 돼도 이 정도만 나와도 일단은 의사소통에 성공을 하시게 되거든요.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영어란 언어가 누가 어떤 행동을 했나에 관심을 갖는 언어예요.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요, 많은 학생들이 그냥 고개를 끄덕끄덕 하시면서 들어요. 사실 누가 어떤 행동을 했는지에 관심을 갖고 있지 않는 언어가 있을까 싶잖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은 언어가 바로 한국어예요. 제가 학생들을 만나면요, 보통 이제 점심 직후 아니면 저녁 시간 아니면 이른 아침 시간에 이제 수업을 하게 되는데, 수업 시작할 때 보통 학생들한테 이런 질문을 해요. 밥 먹었어요? 이렇게 질문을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경우에 따라서 예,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이런 대답을 하시겠죠. 방금 제 질문에서 혹시 눈치채신 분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방금 밥 먹었어요? 라고 물을 때 호칭을 생략하고 얘기를 했어요. 뭐 누구씨 아니면 누구, 뭐 너 이런 호칭을 전혀 생략하고 제가 얘기를 했는데, 이처럼 주어를 생략하고 얘기를 해도 의사소통이 되는 언어가 한국어예요. 하지만요, 영어는 이 사람이 누군지 일단 누군지를 밝혀줘야지 그때부터 얘기를 듣기 시작해요. 자, 영어는 이런 의미에서 누가 결국 주인공이라는 표현을 할게요. 어떤 행동을 했는지 주인공의 행동이라는 표현을 하는데, 이 주인공의 행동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는 또 다른 차원에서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우리말은요, 나는 책을, 치킨을, 맥주를 어떻게 했다 하고 어떤 대상을 먼저 얘기를 해주고 그 결과를 어떻게 처리를 해주는지 끝에 얘기를 해요. 예를 들어 나는 책을 읽었어. 나는 치킨을 먹었어. 나는 맥주를 마셨어. 이 대상이 먼저 나오죠. 그런데요, 전 세계에서 우리가 들어봤음직한 언어 중에 이 어순을 따르는 언어는 한국어랑 일본어밖에 없어요. 그렇지 않은 대부분의 우리가 알만한 언어, 유럽어 전부, 힌두어, 심지어 중국어까지 대다수의 언어는요, 어떤 어순을 갖고 있냐면 이 주인공이, 이 사람이요, 자기 몸으로 할 수 있는 동작을 먼저 얘기를 해줘요. 내가 봤어. 내가 삼켰어. 내가 눌렀어. 내가 올렸어. 나의 몸의 동작으로 할 수 있는 동작을 먼저 얘기를 해주고 그 이후에 이 대상이, 이 동작을 하기 위해 필요한 대상이 있으면 그 대상을 끝에다가 붙여주는 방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그 전에 영어 배울 때 주어, 동사, 목적어를 써야 한다는 얘기를 들은 적 있죠. 사실 이렇게 배운 영어의 근원이요. 영어권 사람들이 쓴 문법책을 일본 사람들이 그대로 번역해서 쓴 걸 다시 우리나라의 모 문법책이 번역해서 쓰면서 아무 생각 없이 영어는 주어, 동사, 목적어다 이렇게 배워왔거든요. 그런데 다른 나라 사람들은 본인들의 원래 관심이 주인공의 행동이니까 따로 훈련할 필요가 없이도 바로바로 말문이 터져요. 하지만 한국어랑 일본어를 모국어로 하는 사람들에게는요, 이 개념이 좀 낯설고 대부분 이 대상을 먼저 찾으려는 경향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의식적으로 따로 훈련을 해야 해요. 그러면 지금부터는요, 제가 어떤 얘기를 하든지 전체 문장을 통으로 생각하고 만들려 하지 마시고 무조건 누가 뭘 했냐만 찾아서 영어로 1초 만에 말문이 터지는 훈련을 한번 해볼게요. 자, 나는 네가 말한 레스토랑에서 저녁을 먹었어. 딴 거 다 생각하지 말고 나는 먹었어. 이 얘기를요, 제가 맨날 그려놓는 이 사람 몸통에다가 누가 I 먹었대요. ate. 여기까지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2번 나는 네가 말한 영화를 봤어. I saw. 여기까지만. 나는 잡지에서 본 가방을 샀어요. I bought. 자, 원빈이는 청바지가 잘 어울리는 여자를 좋아해요. 원빈 likes. 사실 좀 전에 제가 원빈이는 청바지가 잘 어울리는 까지 했을 때 약간 떨리지 않으셨어요? 왜냐면 청바지가 잘 어울리는 표현, 나 그거 모르는데 하면서 우리가 본능적으로 또 모르는 표현에 이렇게 내가 거기에 관심을 갖게 되거든요. 하지만 지금 중요한 거는 좋아한다. 다행이네요. 일단 중요한 우리가 필요한 정보 원빈 likes까지는 나왔어요. 그 다음에 태희가 꽃무늬 원피스를 입었어요. 태희 wore. 자, 그 다음에 나는 네가 책상 서랍 안에 숨겨놓은 사과를 먹었어. 아까 우리 시작할 때 했던 문장이죠. I ate. 여기까지 나오면 1초 만에 일단 말문은 터져요. 그리고 나서요, 이 동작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단어가 있으면, 어떤 대상이 있으면 바로 붙이는 얘기까지 한번 다시 연습을 해볼게요. 나는 네가 말한 레스토랑에서 저녁을 먹었어요. I ate. 내가 먹은 거는 레스토랑이 아니라 저녁이죠. Dinner. 그다음에 나는 네가 말한 영화를 봤어요. I saw. 내가 본 거는 영화죠. The movie. 나는 잡지에서 본 가방을 샀어요. I bought the bag. 그 다음에 원빈이는 청바지가 잘 어울리는 여자를 좋아한대요. 원빈 likes 여자죠. 여자는 women을 쓰셔도 되고 저는 그냥 girls를 표현을 해볼게요. 예, 청바지가 잘 어울리든 어떻든 지금 중요한 거는 원빈이가 천만다행으로 여자를 좋아하는 얘기죠. 자, 원빈이가 여자를 좋아하지 않으면 좀 슬프겠죠. 자, 이번에는요.
태희가 꽃무늬 원피스를 입었어요. 태희 wore, 자, 입은 거는 꽃무늬가 아니라 원피스죠. 태희 wore 원피스. 그 다음에 마지막, 아까 시작할 때 문장이에요. 나는 네가 책상 서랍 안에 숨겨놓은 사과를 먹었어요. I ate the apple까지 하시면 되죠. 사실 여기까지만 해도요, 의사소통이 거의 완성이 되었어요. 하지만 여기서 멈추면요, 한 10여 분 전에 이 강의 시작하기 전이랑 거의 똑같은 상태죠. 아까도 나는 어제 네가 책상 서랍 안에 숨겨놓은 사과를 먹었어 할 때 I ate the apple까지는 나왔잖아요. 그 뒷부분이 잘 안 돼가지고 지금 이 강의를 듣고 계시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이 뒷부분을 처리하는 방식을 알려드릴게요. 제가 아까 영어에서는 뭐가 제일 중요하다고 말을 했나요? 앞으로 제가 이 질문을 강의하는 중간중간에 계속 물어볼 텐데요. 영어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뭔가요? 하면은 여러분은 무조건 주인공의 행동이라고 얘기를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앞으로는요, 이 주인공의 행동을 하고 이 행동을 하기 위해 필요한 단어를 쓰시고요. 이 단어 다음에 내가 지금 좀 더 꾸며주고 싶은 부분은 스티커를 붙이면 돼요. 왜냐면은 좀 전에 나는 네가 말한 영화를 봤어 할 때 I saw 일단 영화를 봤다고 먼저 얘기를 해버렸죠. 우리말에서는 네가 말한 영화하고 한꺼번에 통째로 표현을 할 수가 있지만 영어에서는요, 이 필요한 대상을 영화, 원피스, 레스토랑 이처럼 단어만 그냥 바로 붙여버렸다 보니까 더 할 말이 있을 때는 뒤에다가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서 그냥 꾸며주는 형태를 써요. 스티커가 원래 예쁘게 꾸밀 때 쓰는 거죠. 영어에서도요, 이렇게 뭔가를 꾸며서 얘기를 하고 싶을 때는 스티커를 활용을 하는데요. 영어에 스티커의 종류가 5가지가 있어요. 스티커의 이름만 먼저 말씀을 알려드리면요. 영어 스티커 종류 중에 대시라는 스티커가 있고요. with라는 스티커, ing, ed라는 스티커, to라는 스티커, 그리고 땡땡땡 스티커 이렇게 5가지가 있어요. 앞으로 우리가 영어를 자유자재로 하려면 어떤 문장이든 통으로 생각하지 말고 빨리 그 상황에서 누가 어떤 행동을 하는지 주인공의 행동을 찾고요. 이 행동을 하기 위해 필요한 단어, 그리고 어디든지 단어가 있을 때 내가 단어를 꾸며주고 싶으면 이 5가지의 스티커를 적재적소에 자유자재로 내가 붙여서 꾸며줄 줄만 알면 거의 의사소통 개념이 완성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 스티커의 개념이 굉장히 낯설기 때문에 스티커부터는 본격적으로 메인 강의에서 계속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